한번 크게 벌려나갑니다. 종번 선두 육 번 태양강자 크게 굳히면서 바깥쪽 삼 번 광해재패 단독 이 위권, 육 번, 삼 번, 오 번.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건 허찬진입니다. 오월 삼십이일 금요일 제주 부산 노릴마 버릴마 브리핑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오월 마지막과 유월 첫째 날을 같이 맞이하는 경마 주간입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오월 오 주차 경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방송에 앞서서 영상을 틀어놓은 거는 지난주 금요일 일경주예요. 이번 주도 아직 경마가 시작이 안 됐죠. 이제 금요일 일경주를 시작으로 이번 주가 이제 시작이 될 텐데, 지난주 승부주간으로 가면서 처음 시작을 했던 경마가 이 영상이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실 겁니다. 이 세 마리 마필. 에, 그대로 원, 투, 쓰리로 들어오면서 상황이 났잖아요. 이게 지난주에 태흥강자, 광해재패, 그리고 블루라이트까지 일, 이, 삼 착이 정확히 들어온 거예요. 이십일 점 사 배, 삼복승식 사십육 점 구 배, 삼쌍 백사십일 점 구 배. 시작하는 승부주간 첫 경주에 그냥 들어오신 분들 모두 한구라를 했던 그 경주 영상입니다. 이번 주도 좋은 적중들이 이어갈 거예요. 그리고 지난주 뭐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그냥 중배당 마권도 그냥 갖다 딱딱 원틀 마권으로 다 꽂아드렸고, 아, 나머지 중배당 마권들도 적중을 많이 했는데, 이번 주도 마지막 주간이니만큼 한 번 더 힘을 좀 바짝 내보겠습니다. 자, 시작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승리를 부를 것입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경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적어 놓으십시오. 제주는 일 경주, 사 경주, 팔 경주 메인 들어가고 사 경주가 하이라이트. 부산은 이, 사, 육, 팔, 육 경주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제주 일사팔에 사, 부산 이사육팔에 육, 이렇게 메인 승부 하이라이트를 들어갑니다. 자, 제주 일 경주는 자금 확보를 하기 위해서 붙는 메인 승부 경주예요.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육 번 고속행진이 이 착을 와도 챙길 수 있는 거고 삼 착을 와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일 착을 오면은 뭐 그냥 지지 않게끔만 챙기는 그런 경주라고 보면 되시겠, 되시겠습니다. 고속행진이 일 착을 오면은 먹을 게 그렇게 없습니다만 그래도 까지지 않고, 이 착을 오면은 더 먹을 게 있고, 삼 착을 와도 더 챙길 수 있는 승식 쇼들이가 되는 그런 마권 조합으로, 아까도 여러분들 봤다시피 저희가 완벽한 한구라 마권을 마-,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제주 일 경주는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자, 부산 일 경주 천이백 육 등급 마필들 열한 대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어, 중종속으로 뛰는 마필입니다. 이 팔 번 영광의 클리어인데 인기 맞아 당연히. 에, 그런데 센 말이 없어요. 천삼백 경주를 뛰었습니다만 천이백 경주 물론 조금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만 충분히 잡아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영광의 클리어는. 에, 그래서 강공이고, 지난번에 외곽 게이트에서 자리를 못 잡았던 안쪽 일 번 톱 오브 더 랭크 준비할 거고, 그 다음에 또 앞에 찔리기로 갈 오 번 플렉스탑이라든지, 그 다음에 훈련 강도 끌어올리고 나오는 육 번 스피드굿이라든지, 그 다음에 거리 줄이고 나오는 삼 번 뭐 수원 퀸이라든지, 이런 말들이 강공을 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중에 영광의 클리어가 가장 앞서 있다. 자, 제주 이경주 구백 미터고 제주 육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그냥 싹 숨겨놨다 지난번에 때려먹은 마필이 신천황호인데 팔 번 게이트에서도 때려 먹었는데 일 번 게이트에 와서 안 가면 이거는 그야말로 휴지통에 갖다 버려야죠. 예, 일 번 신천황호. 물론 지난번에 채찍도 어마어마하게 과다 채찍을 댄 것도 맞아요. 예, 그리고 영지신한테 깨졌던 것도 맞습니다. 그 전에 보면은. 근데 일 번 게이트 호조권을 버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신천황호를 세게 봅니다. 자, 부산 이경주 메인으로 갑니다. 천육백 예, 국 육 등급 마필들 열한 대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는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팬텀킹과 함께 가겠습니다. 진겸이, 경윤이, 여기서 서승훈이까지 옮겼다. 이거는 제가 볼 때 무조건 승부 의지가 가장 높다라고 보면 됩니다. 외곽에서 뭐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그냥 외곽 선입을 타면 되니까 십일, 십일 번 팬텀킹과 함께 가면 되겠고요. 이 캡틴 코리아는 어느 정도 조금 팔릴 텐데 이거는 머리가 높아갖고 지난번이 최선입니다. 그 이상 더 뛰어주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 십 번 캡틴 코리아는 거리도 늘었고 고개도 높기 때문에 안 본다. 자, 제주 삼 경주 천 미터 제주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부중은 늘었습니다만 사 번 달빛소리죠. 중종석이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지난번에 우승을 차지했는데 뭐 레이팅이 이 점 남겨놓고 뺄 일은 없겠죠. 부중을 넘기려면 승부는 올려야 돼요. 그래서 달빛소리를 좀 세게 보고 있고요. 지난번 일 번 게이트에서 좋은 조건에서 승부를 걸었던 제이킹은 물론 달빛소리가 지금 부중이 사 킬로그램 늘었고 제이킹은 영 점 오밖에 안 늘었습니다만 게이트가 또 외곽으로 밀려났고 거리를 적응을 못 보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구는 안 보려고 합니다. 자, 부산 삼경주입니다. 천육백, 육 등급 마필들 열한 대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평일 방송에서 얘기했던 마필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삼 번 닥터 솔라라고. 어, 자세한 내용은 평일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길게 설명을 못 드려요. 지난번에 일단 안쪽이 무거웠던 주로를 밟았고 승부의지도 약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어, 그리고 다리 저림까지 나왔던 말인데 이번에 컨디션 상태가 많이 호전되고 좋아졌기 때문에 삼 번 닥터 솔라를 오르시면 됩니다. 자, 제주 사경주는 천백십 미터고 제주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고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중배당 이상 노리면서 들어갈 경주이기 때문에 노림수를 강력히 가지고 들어갈 겁니다. 눈에 보이는 어설프게 보이는 인기마를 가지고 들어갈 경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승리할 경우 단단히 챙길 수 있다. 확신을 갖고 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를 잡아놨습니다. 아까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시피 제주에서 이런 경주를 승식쇼돌이로 원틀로 마치고 또 무림태자 명품 챔프 또 역시 또 원틀로 또 때리고 상한가들을 계속 때려대고 있어요. 서울도 지난주 보면 알다시피 여러분들 에, 토요일 날 메인 하이라이트 그냥 깔끔하게 경마장 나올 때 한 방 막권 열 배짜리 그냥 세 마리만 갖고 했습니다. 아, 원, 원틀 막권. 그 다음에 부산도 역시 동남강타자 대끼리 꺾어내고 역시 중배당 막권. 그리고 또 서울 후반장에도 부산 후반장에도 서울 부산 마찬가지로 다 원틀 원틀 다 이렇게 때려대고 있어요. 예. 이번 주도 좋은 적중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함께들 해주시고. 자, 부산 사경주 어, 일 등급 이천 미터하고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뭐 지금 오 점밖에 안 뛰었는데 지금 일 군 무대에 와 있는데 물론 점핑이죠. 예. 근데 지난번에 오십칠을 달고도 보여줬던 그 걸음이라면은 예, 뭐 제가 볼 땐 일 군에서도 바로 통할 수 있는 전력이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오 번 클린온과 함께 팔리는 인기 마필들이 정리하고 메인 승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 천백십 미터 제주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운주자랑은 노릴마, 라스트타임은 버릴마. 지난번에 같이 뛰었죠. 같이 뛰고 한 놈은 이 착을 하고 한 놈은 사 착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팔릴 말들이죠. 근데 삼은 제가 볼 때 전현준이 태워놓고 삼 킬로미터 부중 늘린 거 보면은 삼 착 이 착 했으니까 일 착 좀 해다오라는 뜻이고, 라스트타임은 이게 매번 안으로 기대요, 말이. 물론 지금 안쪽 게이트에서 기대면서 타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일단 먹을 게 없어요. 기대는 말이 먹을 게 없으면 불안한 겁니다. 자, 부산 오경주 천팔백, 국 오 등급 마필들 열한 대의 접전 구도고요. 자, 중반장 가기 전에 물 한 잔 먹고 갈 테니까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요즘은 유튜브들이 뭐 조용하게 잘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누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부산 오경주는 요주의 복병 마필 한두를 설명할까 합니다. 그 말은 육 번 캐러비언 베이예요. 아마 인기도에서 밀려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육군에서 잘 뛰었죠. 이 착도 하고 우승도 하고. 근데 지난번에 멀로가 딱 처음 탔는데 이 말을 잘 모르는 거예요. 말에, 말에 대해서. 두 번 입상할 때 보면은 모래를 안 맞게 탔는데 이게 지난번에 모래를 맞아버리니까 이게 중반에 밀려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끝걸음이 죽지 않았다. 거기에 높은 점수를 주는 거예요. 두 번째 타는데 두 번씩 똑같은 거로 탄다면은 잘못된 거죠. 지난주 문세영이가 그런 거 기대하라는 마필을 가지고 제가 한 번 더 탔기 때문에 좀 노려봤는데 똑같이 타더라고요. 공부 안 하고 타는 거죠. 예. 아니면 말이 도라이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뭐 어떤 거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 두 번씩 탈 때 적극성을 띠지 않고 탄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아, 캐러비언 베이는 멀로가 두 번째 타니까 한번 지켜보면 알겠죠. 자, 제주 육경주 천백십 미터, 제주 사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팔 번 리치 디바인하고 이 번 특급 열차인데 이는 지난번에 때려 먹으려다가 뽀롱이 나버렸어요. 삼 착을 했고, 팔은 지난번에 잘 타고 승군전에 감량 이 점을 받았기 때문에 두 마리 마필을 기본적으로 좀 세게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부산 육경주 천이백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하이라이트 최강 메인으로 공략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리는 마필들이 아나짜리가 두 마리가 숨어져 있어요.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를 하이라이트 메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난주 여러분들 알다시피 부산에서 저희가 하이라이트 메인을 때렸습니다. 동남강 타자 대끼리 마권을 쪼개고 일요일날 이 경주를 이어서 바로 이어진 서울경마에서 원평스톰하고 마이웨이를 열다섯 배짜리 원투를 그대로 또 찍어냈어요. 하이라이트 때린 이후에 바로 또 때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후반장에 마무리를 다 중배당 마권들을 공략을 하고 성공을 하면서 경마장을 나왔던 거예요. 잘 준비했습니다. 믿고 그냥 저한테 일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긴 얘기 안 할게요. 적중으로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겁니다. 남들이 보는 말을 똑같이 보면 먹을 게 없어요. 남들이 못 보는 말. 남들 놀 때 공부했기 때문에 날카롭게 들어가줘야죠. 자, 제주 칠 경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날카롭게 공략 들어가야 돼요. 인기마에서 빠져있는 마필 일 번 천지대장을 더블유 마필로 봅니다. 이 요즘 전현준이는 안 팔리면 조심해야 돼요. 이게 기대는 것 때문에 재검 받고, 재검 때는 앞에 쳐나가더라고요. 그러더니 재검 받고 나와서 바로 붙들고 늘어지면서 그냥 말이 목에 기부스가 갈 정도로 목을 꺾어내면서 그냥 바닥권에 잠수를 타고 있었던 마필이 천지대장인데 기습 조심해야 돼요. 예. 진짜 기습 조심해야 됩니다. 더블유 마필로 천지대장을 노리고 있어요. 자, 부산 칠 경주입니다. 거리 천육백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종 구도인데 마지막까지 한번 노려보죠. 블랙볼트. 지난번에 일 번 게이트에서 전력을 다했는데 그 당시 떴던 상대들보다는 한결 가벼운 상대를 만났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 당시 삼 착을 왔던 브리도딘이란 마필이 지난주에 입상을 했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십 번 블랙볼트에게 점수를 주는 거예요. 기수도 한번 박재희로 바꿔봤기 때문에. 자, 제주 팔 경주. 제주 마지막 경주고요. 이 등급 마필들 아홉 대의 접종 구도고 제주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오 번 웅진대성입니다. 삼 점 오를 더 달았는데 그 전에 인기마를 팔아놓고 한번 자빠일 시킨 이후에 지난번 경주 때 중속으로 어, 외곽 선입권, 선두권까지 나서면서 우승을 차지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넘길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잠수를 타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 번과 함께 메인 승부를 가는데 인기 마필들 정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경주. 팔리는 인기 마필들의 불안한 요소를 정확히 읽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공략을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부산 팔 경주도 역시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데 삼 번 석이오름이에요. 지난번 경주 때 조금 빠르게 경주 진행을 하면서 우승을 했는데 승군전에, 그 당시 승군전에 훈련도 세지도 않았어요. 그냥 설설 걸어만 다녔던 훈련이었는데 이번에는 승군 이전째를 맞이해서는 지난번보다는 좀 훈련 강도를 끌어올리면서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막권에 한 자리를 주겠습니다. 주면서 불안 요소가 있는 마필들을 걸러내고 더블유 복병 마필들 백판짜리들을 엮어서 메인 승부를 진행해서 마지막 웃으면서 나올 수 있게끔 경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요일 풀어드렸고요. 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저는 토요일, 일요일 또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승리 또 가져가실 겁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립니다.